세계 무대를 목표로 무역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강원대학교 무역학과는 국제화 시대에서 꼭 필요로 하는 인재 양성에 앞장서 왔습니다. 세계화로 미래로의 교육 방향에 적합한 글로벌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자 무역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기본 지식과 능력을 배양하고 국제 교류, 어학 능력 개발, 멘토링 등의 전인격 교육 여건과 시설을 제공해온 우리 학과는 환태평양 시대를 선도해 나갈 실천적 무역 전문가의 양성소입니다.
강원대학교 국제무역학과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국제무역인, 국제투자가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우리 강원대학교에서도 가장 외국인 학생이 많이 유학하고 있는 곳이 우리 국제무역학과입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여러분의 미래의 꿈과 희망을 함께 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원대학교 국제무역학과는 국제무역이론, 국제금융, 국제수지, 국제경제정책을 배우는 국제경제학과, 국제무역의 실무를 배우는 국제상학, 그리고 국제기업의 환경, 형태, 경영전략을 분석하는 국제경영학을 배우는 교과과정을 통해 다양한 국제무역의 이론과 실습을 습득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학과는 풍부한 특성화 프로그램이 갖춰져 있으며 세부 전공 트랙별 학생 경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우리 학과는 학생들의 진로를 위하여 교육과정 개선에 주력합니다. 산관학 대응 투자를 마련하고 1인 1자격증 취득, 학생들 GTEP 수료율 100% 달성, 또한 인턴제도 실시, 국제무역 현장 실습, 무역 컨설팅 제도 등을 도입하여 학생들이 재학 기간 동안 실무 능력을 완벽히 실습하고 체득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했습니다.
이 학과를 졸업하면 여러 가지 길로 갈 수 있고, 하나는 대기업에 들어갈 수도 있고, 한국에서 이제 잘 익숙해져서 한국에서 계속 있어도 되고, 자기네 나라에 가도 대학교 레벨이 되게 수준이 되게 높아서 다른 나라에 가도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장학금의 기회도 확대하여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인재가 사회에서 완벽한 적응력으로 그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강원대학교 무역학과는 언제나 학생들을 먼저 생각합니다. 1979년 설립되어 30여 년 동안 3,000명 이상의 학생이 우리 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세계를 무대로 하는 무역 전문 인력으로서 무역업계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